별쌤 생각에 공부를 하는 진짜 이유 중에 1번은 뭐냐면요. 힘을 키우기 위해서요. 뭘 키우기 위해서라고요? 힘. 힘인데 어떤 힘이냐면 이렇게 허리를 펴고 선생님의 눈을 바라보는 것을 선택적 집중 능력이라고 그래요. 뭐라고 그런다고요? 선택적 집중 능력. 밖에서 빵 소리가 났어. 나도 모르게 고개가 휙 돌아갔어. 이거는 반응적 집중이에요. 갓난 아이일수록, 어린 아이일수록, 나이가 어릴수록 가만히 있을 수 있는 시간이 짧아요. 가만히 잘 못 있어요, 계속. 근데 우리가 어른이 되고 청소년이 되고 공부를 하고 꿈을 찾아가는 힘이 생긴다는 건 가만히 있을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. 이런 능력이 키워져야 좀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꿈을 이룰 수도 있겠고요. 그죠? 그래서 딱 힘을 갖고 집중력을 유지하는. 그래서 오늘 하루 동안 이런 연습을 하는 것만으로도 친구들에게 도움이 될 거고요. 또, 아, 별쌤은 공부를 하는